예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제 소서리스 장비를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오늘 소개할 아이템은 이제 탈라샤 세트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탈라샤 잘 잠들지 않는 눈 있고요. 예. 그리고 탈라샤 뚜껑, 예. 데스마스크, 예. 예. 크리스탈, 예. 봉 있고, 예. 그리고 이거 탈라사의 보, 예. 이거 없어가지고 시청자한테 받았거든요. 예. 그리고 메쉬 벨트, 다음에 탈라사의 저 목걸이, 예, 목걸이 두 개 있는데, 예, 두 개 중에 아무거나 꼈고, 그래가지고 탈라사 세트 괜찮죠? 예. 스킬은 뭐 저번에 올렸던 거 변화가 없습니다. 스킬은 변화가 없고요. 스킬은 저번에 올렸던 거 같이 히드라 소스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. 저번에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. 3원소 대 이제 오브 히드라, 예. 스톰, 네오스는, 예, 소서리 쓰고 레벨 뭐 저번보다 좀 오른 것 같고 1인가 올랐을 거고, 그리고 다른 장비는 이제 오심, 저 뭐냐, 오심이 아니죠. 이제 소집, 예, 소집 빼가지고 쓰고 있고요. 가공 그대로 쓰고 있고, 그 다음에 햇불 있고요. 이제 애니참 있고, 그 다음에 부적을 제가 3개를 구했습니다. 이거 파밍하다 오늘 나왔고, 이거 2개 얻었고, 그래가지고 이거 3개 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냉기 저항력 1개 끼고 있고요. 요렇게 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용병 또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 있죠. 용병은 저번에 팔라딘 아이템 올린 거 똑같아서 팔라딘한테서 장비를 빼가지고, 이거는 그냥 두개골 여기 있어가지고, 이거 제가 지금 2개 있거든요.
유용하게 쓰겠습니다.
2개인가 뭐 3개인가 있거든요. 네, 이거 그대로 꼈고요. 데몬헤드. 그 다음에 인내 저 팔라딘 한 용병한테서 빼와가지고 인내 그대로 꼈고, 그리고 무한 무공 끼고 있고요.
그리고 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캐는 한쪽이 붙을까 한쪽이 높고요. 패캐는 얼마냐면 매차는지 176 나오고 패캐가 115, 예, 115 정도 나오네요. 사냥 한번 해보겠습니다. 탈라샤 세트로 이제 사냥을 한번 해볼게요. 예, 액트 4 가서 그 테스트 할게요. 똑같이. 미리 세팅 다 해놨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잡아가지고. 참이 중첩됩니다. 저거. 이거 장력 없어지고, 이거 장력 없어지고, 번개 장력 없어지고. 몬스터가 지금 장력이 그거 한 개도 없어요. 다 지워져 버려요. 뭐 독장력은 있는데 지금 거의 다 지워져 있어요. 이거 세 개는 보면 없어요. 독장력만 있어요. 맞죠? 다 지워져 있죠. 불장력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얼음 장력 다 지워졌어요. 얘도 그렇고 그냥 녹아요. 그냥. <laughs> 그냥 녹습니다. 녹아. 다만 이게 좀 떨어집니다. 이거 두 개가. 화약이랑 냉기가. 물리 저항력 있는 물리 참은 없어요. 지금. 참이 아직 몇 개 부족한데. 독참도 없고 지금. 독 지우는 것도 아마 있을 겁니다. 초록 색깔 봤던 것 같아요. 물리랑 독이랑 없는 거.
근데 소서리스라서 물리 참은 뭐 독참 필요가 없죠. 뭐 있으나 마나죠. 독참은 뭐 끼고 있으면은 독 지워져서 뭐 근데 별 상관없죠. 어차피 메이지인데 마법사인데. 얘가 그리고 지금 무공 끼고 있어가지고 송고 쓰고 이래가지고 더 데미지 더 잘 들어가거든요. 나는 가성비는 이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시청자분도 추천하더라고요. 이거 탈라샤 그냥 세트 끼라고. 원래는 다른 저 세팅으로 돼 있었는데 기존에 하시던 분이면 아마 이거는 잘 모를 거예요. 이 차암에 대해서. 이게 이제 얼음 차암이고 이거 냉기를 지우는 거고, 그 다음에 불 지우는 거, 다 번개 지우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독 지우는 것도 있고 뭐 물리 지우는 것도 있고. 독이랑 물리는 내가 지금 없고, 이제 쟤들은 이제 세 개는 얘 어차피 사모스 소서리스 아닙니까? 다 삭제할 수가 있죠. 그 세 개가 있으면. 지금 다 하얗잖아요. 지금 보면. 독이랑 물리 빼고. 그냥 오브로 잡아도 다 죽습니다. 이제. 그냥 오브 쓰고 그냥 다 죽여버리면 돼요. 다 죽어요. 다 죽어. 히드라 계속 쓰고 죽여도 되고 그냥. 아까 여기서 내가 죽어가지고 좀 조심해야 돼. 용병이 죽었네.
오호. 뭐 이상한 거. 에이씨.
안 돼.
뭐, 아, 이 말 좀 갔다 와. 잠깐 말 좀 갔다 와가지고 쟤를 잡읍시다. 용병 살려가지고. 용병 뭐 없어도 잡아요, 근데. 잡아볼까요? 없이. 없이 잘 잡아요. 강합니다. 에이, 죽으라, 그냥. 씨. <laughs> 없어도 돼, 없어도 돼. <laughs> 순삭, 그냥.
어서 오세요, 용사여.
아, 한번 해보시고요. 예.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이거는 끼면은 3개 다 삭제됩니다. 끼시면. 이거 빼면은 이게 이렇게 올라가요. 이렇게. 저항력 올라갑니다. 이거. 번개 저항력은 오버라 가지고 안 내려가는 거고. 자, 지금까지 제 소서리스 업그레이드 된 장비 소개 겸 이거 파괴참, 예, 파괴참도 소개해 드렸습니다. 예, 탈라샤 세트랑 파괴참, 예, 소개해 드렸습니다. 사냥도 테스트 해봤고, 예, 고맙습니다. 예. 구독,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 예.